안녕하세요. 배재고 물리학을 담당하고 있는 오소정입니다. 저는 물리교육을 전공했고요. 현재는 시대인재학원과 로고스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통합과학 담았던 내가 물리학 오십 점이라니. 네, 배재고의 경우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배재고 일 학기 중간의 평균은 삼십 점대, 즉 오 등급이 삼십 점인 거예요. 그럼 삼 등급이 오십 점일 수 있게 되는 상황인 겁니다. 결국 특히나 배재고의 경우 물리학 내신에서 백 점을 절대 받을 수 없어요. 문제의 난이도도 높고 시간 내에 절대 풀 수가 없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결국 좋은 성적을 내려면 최대한 많은 문제를 정해진 시간 안에 풀고 그 문제 중에서 맞추는 문제의 비율이 높아야 좋은 성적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선 좋은 성적을 내려면 당연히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니 빠른 풀이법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할 거예요. 또 물리학 내신 출제 소스는 보통 정해져 있는데 특히나 배재고의 경우 기존 선생님은 수능 고삼 학평과 이비에스 수능 특강 변형 문제를 주로 출제했고요. 새로 이제 다른 학교에서 배재고로 오신 선생님은 개정 전 물리학 원의 문제들을 많이 출제를 하세요. 그리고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집에서 출제되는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 수업에서 경험하시길 바라겠어요. 이렇게 결국 출제 소스가 정해져 있다라는 건 이 문제들만 반복하면 된다라는 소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빠른 풀이법을 체화하고 나올 만한 문제를 반복해서 풀 수 있게 그렇게 수업 구성해 뒀고요. 이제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우선 잠시 제 얘기를 드리면 물, 저는 물리원 수능 및 물리이까지 강의하는 전공자 중에서도 전공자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풀이, 맛있는 풀이법 보여드릴 거고요. 탁월하고 독보적인 컨텐츠로 적중률 자랑하고 있고요. 또한 제 풀이를 최대한 체화시킬 수 있게 그렇게 컨텐츠 구성해뒀고요. 소통, 관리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과 관리의 신까지는 너무 거창해서 소통과 관리의 요정 정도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맛있는 풀이 먼저 보여드리면요. 어려운 역학적 에너지 문제예요. 이런 복잡하고 계산이 많은 역학적 에너지 문제도 화살표 몇 개와 글자 몇 개로 푸는 모습 보여드리고 또한 이를 체화시킬 수 있도록 풀이법뿐만 아니라 문제풀이 팁까지 담은 개념서 제가 제공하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워크북에는 제가 손풀이도 제공해서 해설지뿐만 아니라 손풀이까지 보면서 더더욱 풀이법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게 그렇게 구성해 두었습니다. 또 제가 굉장히 자랑하는 컨텐츠인데요. 오물렛입니다. 오소정의 물리학 레슨이라는 책인데요.
학평, 수능 특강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변형을 해놨어요. 그래서 문제풀이 과정을 연습하고 또한 변형 보기까지 풀 수 있게 구성해둔 오믈렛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네, 적중률 굉장히 높고요. 수능 특강 변형 문제로 기출이 출제가 되었는데 수능 특강 변형 문제 두세 세트 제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평 변형으로 기출문제 출제되었는데 학평 변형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 이렇게 오믈렛 구성해 두었습니다. 또한 제 소통 얘기 잠시 드리면 아이들하고 정말 소통 많이 합니다. 이렇게 카톡창 한 창이 전부 다 아이들일 정도로 아이들과 얘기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세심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 제 관리 얘기를 드리면요. 주간 테스트 누적으로 나갑니다. 특히나 역학 파트의 경우 앞부분이 잘 돼야 뒷부분이 잘 되기도 하고, 이제 배재고의 경우 작년까지만 해도 이 학기 기말고사에 다시 한번 역학이 나와요. 그래서 결국 앞부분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는 게 배재고 시험의 특징인데요. 그래서 그 부분 계속 까먹지 않도록 누적 주간 테스트 진행하고 있고요. 개인별 오답 노트 제공하고 메시지 하나도 허투루 보내지 않습니다. 개별 특이점 담아서 메시지 보내고 있고요. 대면 클리닉 진행하고 인간 같은 영상 시스템 제공하고 있어요. 우선 누적 주간 테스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부분 까먹지 않을 수 있도록 테스트를 보는 과정도 복습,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복습하는 과정도 복습, 틀린 문제가 있다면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되는 동기를 제공하는 이런 누적 주간 테스트 진행하고요. 개인별로 틀린 문항 모아서 자신의 약점을 더욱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개인별 오답 노트 제공하고요. 이제 과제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아니면 앞으로 무엇을 했으면 좋겠는지도 메시지에 정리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수업 전 삼십 분에는 주로 질의응답을 진행하고 있고요. 수업 후에는 이제 재시험과 당연히 질의응답은 진행하고요. 재시험뿐만 아니라 숙제 미흡한 부분 하고 갈 수 있도록 하고요. 평일 밤에 제 개인 연구실에서 대면 클리닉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습이 용이할 수 있게 이렇게 다시 한번 편하게 찾아볼 수 있게 영상 제공하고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더해져서 결국 높은 만족도와 확실한 성적 상승 보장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수강 후기 잠깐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제 배재고 이 학년 물리학 수업은 목요일 로고스 강동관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진행되고요. 앞뒤로 삼십 분 클리닉 진행합니다. 모두들 오늘부터 소정으로 정했다. 모두들 오소정 하시길 바라면서 배재고 이 학년 물리학원 설명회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소정이었습니다.